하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전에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어깨 어깨 손 어깨 어깨 손 양 어깨 손 요게 세 박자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해봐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셋 둘 셋. 넷이 아니고 이거 세 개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여섯 번. 아, 아리 아리랑 요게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요건 따라하면 되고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요게 요거 어, 어깨 어깨 손. 자, 해봐요. 어깨 말을 해야 돼. 자, 손을 자, 따라서 해봐요. 손을 움직이고 손을 많이 쓰고 입을 아르 아르 아르
손을 움직이고 손을 많이 쓰고 입을 에 우르르 하면 사십오 퍼센트 머리가 똑똑해지고 젊어지고 알통이 생긴다.
하면 사십오 퍼센트 머리가 똑똑해지고 젊어지고 알통이 생긴다. 해보자.
해보자.
잘한다.
잘한다.
얼씨구.
얼씨구.
사랑해.
사랑해.
미안해.
미안해.
용서해.
용서해.
괜찮아.
괜찮아.
너 잘났다.
너 잘났다.
화이팅.
화이팅.
좋다.
좋다.
요렇게 따라서 요렇게 이렇게 좋은 말만 자꾸 하면 머리가 좋아서 즐거워서 춤을 춘다.
요렇게 이렇게 좋은 말만 자꾸 하면 머리가 좋아서 즐거워서 춤을 춘다.
해보자.
해보자.
니나 잘해라.
니나 잘해.
<laughs>
다 따라해. 니나 잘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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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라고 그랬죠?
네.
자, 따라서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어깨, 어깨, 손. 아니, 어깨, 어깨, 이 손 하지 말고 어깨, 어깨 한 손에. 자, 어깨, 어깨, 손. 어, 또 어깨, 어깨, 손. 양 어깨, 손. 양 어깨, 손. 쉽죠? 봐봐. 그러니까 말을 안 하고 이러면 기억이 안 나, 기억이. 말을 하면은, 자, 따라서 해봐요, 또. 자, 어, 우리 뇌는 말에 지배를 받는다.
말에 지배를 받는다.
구십팔 퍼센트. 말을 하면 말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하잖아. 어? 아이고, 죽겠다 그러면 어른들이 뭐라 그래요? 내 이놈 새끼야. 나이도 어린 것이 맨날 죽겠다. 혼나, 옛날에 어른들. 요새는 뭐 누가 그 죽겠다 그러면 뒤져, 뒤져이라고 말도 안 하지만 옛날에는 어른들이 내 이놈 새끼야. 아이고, 이제 내가 스무 살 때 할아버지 앞에서 아이고 허리야 이러고 내 이놈아!
그러니까 이때
젊은 놈이 무슨 허리가. 그러니까 왜, 왜 그리 갔어? 자, 그런 얘기를 하면은 또 체조만 하지만 그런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생각을 젊은 쪽으로 돌려놓기 때문에 좋다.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 수다 떨고 옛날 젊을 때 그 시절을 얘기하면은 내가 그 생각이 젊은 쪽으로 가 있기 때문에 몸이 즐거워하고 이십 대를 느끼게 하고. 그래서 그냥 꼭 운동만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또 막 얘기만 들으면 졸리고 그러니까 얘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노래도 하고 이렇게 믹스돼서 새로운 걸 자꾸 만나면 뇌가 자꾸 이렇게 젊은 쪽으로 가고. 그래서 하나만 더 하면 쥐를, 쥐를, 쥐를 젊은 쥐 여덟 마리에다가 젊은 쥐 여덟 마리, 삼십 대 젊은 쥐 여덟 마리에다가 팔십 대 늙은 쥐를 한 마리 딱 뒀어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한 달 만에 딱 꺼내보니까 팔십 대, 팔십 대 늙은 쥐가 뇌, 뇌세포가 십오 퍼센트나 젊어졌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다 젊잖아요. 요, 요, 요 딸도 젊고, 이 딸도 젊고, 저 딸은 더 젊고, 막 다 젊은데, 이런 속에서 우리가 춤추고 노래하고 놀면은 뇌는, 몸은 이렇게 피부는, 자, 따라서 해봐요. 피부만 만져봐. 이런 걸 이제 해보면은, 아, 내가 안 늙는구나. 이런 걸 느끼게 하는 거예요. 자, 피부만 만져봐요. 자, 따라서 해봐요. 피부는 큰 소리로 해야 돼. 아까 얘기했잖아. 말을 하면 부족해. 피부는 늙어도 근육은 안 늙는다. 잘한다. 얼씨구. 칙, 칙. 퍽, 퍽. 퍽, 퍽. 칙, 칙. 칙, 칙, 칙. 퍽, 퍽, 퍽. 칙, 퍽, 칙, 퍽. 퍼퍼퍼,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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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칙, 퍽. 봐봐. 아, 이거 진짜 다음 주부터는 우리 누님이 <laughs> 더 잘해, 더 잘해. 어, 자, 그래서 봐봐요. 연세가 지금 이제 나보다 한 살 더 많으시지만은 나를 따라서 잘하잖아. 만약에, 만약에 근육이 늙었으면 하겠어, 못 하겠어? 못하지. 근데 근육이 안 늙었으니까 지금 이래 하잖아요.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아, 근육은 안 늙으니까 열심히 운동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하는 거예요. 피부는, 저도 이제 피부가 이렇게 거울을 보면은 좀 로션 안 바르면은 윤이 안 나고 퍼석퍼석 하면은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제일 비싸고, 아, 이건 아무리 발라도 문제가 없어. 나는 그것만 발라, 그것만. 한번 해봐요. 미소 화장품. <laughs> 거울 보고 딱, 아이고, 왜 이렇게 사자머리 갖고, 왜 이렇게 주름이 많노? 이래 딱 거울 딱 보고 있다가, 그러면 그때 바로 <laughs> 웃으면은 막 바로 이뻐지고 멋있어지잖아요. 자, 자, 어깨, 어깨, 손. 어깨, 어깨, 손. 양 어깨, 손. 양 어깨, 손. 자, 아리, 아리, 쓰리, 쓰리. 자, 이 쓰레기통 비어.
동지섣달 벚꽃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쓸쓸이랑 아리랑 고개 날 내 앞에 자꾸 바나나 나 넘겨주소. 어이, 어이. 은자는 나를 아리아리랑 쓸쓸이랑 한 번 더. 고개로 날 넘겨주소. 어이. 웃음, 순도 웃음, 오염되지 않는 웃음. 예. 자, 따라서 해봐요. 오염되지 않은 웃음, 순도 웃음, 깨끗한 웃음, 병을 나서는 웃음, 건강하게 해주는 웃음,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주는 웃음, 질병의 방탄조끼 웃음, 만병의 예방약 웃음, 치매 예방에 좋은 웃음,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는 웃음, 소화가 잘 되게 하는 웃음, 크게 웃으면 이틀을 더 살게 하는 웃음. 웃어보자. 아, 아하. 자, 이거 딱 요거 나오면 따라하세요. 요 웃음이 나오면 따라서 크게 웃어야 돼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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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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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시작. 한 번 더 시작. 아, 그리고 늘 해야 돼. 자, 어, 우리 뇌는. 그래서 내가 이제 뇌는 하니까 조금 단어가 어려워서 우리가 머리 하면은 그냥 아, 머리 하면은 뇌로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내가 뇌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머리는 하는 거는 우리 엄마 아버지들 잘 알아들으시라고 머리 하는 거야. 머리는 원래 이제 이 전체가 머리고 뇌는 이 속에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모자를 쓰고 하면은 또 이해 못 할까봐, 모자를 벗으면 또 잘생겼다고 잡아갈까봐. 그래서 모자를 덮어놨는데 이렇게 벗어놓으면은 자꾸 달라붙어. 그래가. <laughs> 어, 그래서 영어 이제 교육할 때는 여기 이제 어, 백회혈 있잖아요. 백회혈. 그래서 어, 자, 우리 뇌는 하면은 오른손을 들고 여기를 건드리면은 이 오른손을 움직이는 이 좌측뇌, 좌측뇌가 운동을 해요. 근데 왼손을 또 반대로 돼 있어. 왼손을 이렇게 움직이면은 오른쪽 뇌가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 뇌는 자극을 먹고 산다. 그럼 자극이 뭐예요? 자극 어디 갔노? 자, 자극은, 자극은, 자, 손을, 힘을 빼고, 힘을 빼고, 박수를 치는데, 이렇게 힘을, 이렇게, 이렇게 때렸잖아. 힘주고. 네? 힘주고 한번 때려봐. 박수 한번 시작하면, 하! 해보세요. 자, 박수 한번 시작. 하! 자, 요렇게 때렸잖아. 그럼 손이 지금 따끔하지요? 자, 요게 따끔해. 자, 한번, 이제, 이제 요번에는, 아까는 힘을 주고 딱 했는데, 요번에는 힘을 다 빼고, 힘을 다 빼고, 하! 해봐요. 자, 시작. 하! 어느 게 더 아파? 어느 게 더 따끔해요?
여기 다 따끔해.
자, 힘을 주고 다시 한번 해봐. 이해를 못해. 힘을 주고 때리는 거하고 힘을 빼고 때리는 거하고 어느 게 더 아픈가를 보자고. 자, 힘을 주고 한번 때려봐요. 자, 박수 한번 시작하면 하! 합니다. 박수 한번 시작. 하! 자, 이번에 힘 빼고, 힘 빼고 그냥 갖다 탁 때려요. 자, 박수 한번 시작. 하! <laughs> 어느 게 더 아파요?
이게 더 아파요.
어, 힘 빼고 때리는 게 더 따끔하죠? 자, 따끔 따라서 해봐. 따끔, 따끔 한 것이 자극이다.
한 것이 자극이다.
그, 그게 자극이에요. 그래서 요래 박수를 치라고.